그래서 오늘은 육 일차 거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일차의 경우에는 조금 어려운 것 같긴 해요. 이거 되게 귀찮거든요. 이렇게 하나씩 유인해서 잡읍시다. 네, 이러면 유인됐죠? 그 다음 이거 빨리 번개 잡아야 되는데 이제 거미 죽고 이렇게 맞고 이제 이거 마무리. 이제, 이제 거미 죽거든요? 이제 거미 희생하고 이 주술사 잡는 게 중요하거든요? 일단 거미 계속 소환해서 견제합시다. 일단 버텼죠? 그 다음 이거 잡으면 되거든요. 이거 잡고 이렇게 깼습니다. 꽤나 귀찮게 만들어서 고생 좀 할 것 같습니다.
공격하면 반드시 이기지. 지는 법이 없으니까.
그러면 이제 도전 모드 업적은 이렇게 처리병, 출전 캐릭 한 명 이하 사망, 일 턴 내 두 명 잡기 세 개 있습니다. 이거는 친구 없이 가도 되겠죠. 제 파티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일 턴에 두 명 잡기이기 때문에 텔레포트 요원으로 바꾸겠습니다.
미끼를 물었군.
복령제, 복령선 대신에 텔레포트 요원을 써서 한 턴에 두 마리 잡는 게 핵심이 있겠죠.
내가 도와줄게.
얘기하니 바로 오는군. 돈은 자연을 본받는 법.
검의 사자, 명을 받들겠습니다. 검의 사자, 명을 받들겠습니다.
그래서 욜로 이동하겠습니다.
검의 사자, 명을 받들겠습니다. 신의 명을 받들겠 끝나지 않아. 신의 명을 받들겠습니다.
내가 도와줄게.
승부를 겨루자.
그리고 이제 한 번은 어게인 써서 잡으면 되겠죠.
어둠의 힘에서 태어났노라.
만약에 안 되신 분은
어둠의 힘에서 태어났노라.
새로운 재료인가?
어디로 도망가려고?
곱게 보내주마.
이렇게 클리어 끝났습니다.
네 희생이 헛되게 두지 않으마.
태연의 축복까지 받았습니다.